죄의 문제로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관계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사 우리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이 값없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께 몸과 마음을 드림으로 캄보디아 땅에 복음을 나누러 갑니다. 부산에서 캄보디아까지 5시간 20분 정도가 소요되며 한국과 2시간의 시차가 있습니다. 구덕교회 단기 선교팀이 밟을 캄보디아 땅은 인구의 98%가 불교를 믿고 있고 국교 또한 불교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캄보디아인들에게 불교는 종교의 차원을 넘어 문화와 생활 양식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아이 이름을 결정하는 데 있어 결혼을 할 때 승려에게 궁합을 상담받고 제사를 지낼 때에는 승려를 모시고 장례를 치릅니다. 또 불교의 문화인 사원은 아이들에게 놀이터와 같은 장소가 되고 교육활동과 사회활동을 배우게 됩니다. 한 사람의 출생에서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이 불교 문화를 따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애타게 예배자를 찾으시는 그 마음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기다림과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선교팀에서 준비하는 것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주님의 마음을 잘 전달하며 올 수 있길 소망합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부평고등학교 다니는 윤승준이라고 합니다. 정말 내가 좋아하는 예수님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잘 전달할 수 있을지도 배우고 싶고 그 현장을 가서 보고 싶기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거기 가서 이제 그 사람들이 이걸 보고 좀 많은 걸 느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커지는 것 같습니다. 왜 여기까지 와서 저렇게 하는 걸까? 왜 저러한 행동들을 하는 걸까? 왜 저러한 모습들을 표현하는 걸까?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저희 드라마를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하는 장태양입니다. 계속 기대하는 마음이 계속 생기고 있고, 기대하는 반면에 약간 제가 그 선교지에 가서 실수라도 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도 들고 조금 걱정되는 정도의 마음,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일단 춤은 제가 너무 못 춰서 워십팀은 생각을 안 해봤고요. 연기도 잘 못해서 드라마 팀도 안 했고, 그래도 사물놀이에서 박자는 맞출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사물놀이 팀 지원했습니다. 선교다운 선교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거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17기 남예지라고 합니다. 분명히 한국에서 만날 또 하느님이랑 그 캄보디아에서 만날 하느님이 되게 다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곳에서 저에게 어떤 것을 기대하시고 저를 어떻게 사용하실지. 그래서 그곳에서 만날 그 하나님에 대해서 기대하는 바가 되게 큰 것 같습니다. 네, 저 worship팀에서 같이 춤을 추게 됐는데요. <laughs> 원래 서울에서 혼자 이렇게 춤 연습하다가 다 같이 또 만나서 맞춰서 하고 하니까 되게 재밌기도 재밌고, 원래 춤추는 거 좋아하는데 또 이렇게 찬양에 맞춰서 춤추고 하니까 되게 되게 재밌고 좋더라고요.
저는 20살 김효선입니다. 일단은 저 자신도 아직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하면은 어쨌든 그것은 거짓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저 자신에 대한 고백이 되길 바라는 그런 마음도 있어요. 손가락 아픈 것 빼고는 엄청 재밌고 새로운 거 배우니까 저한테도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복음, 일단 정말 제가 하나님이 전하시는 뜻이 뭔지 저도 일단 기도를 하면서 계속 나아가야 될 것 같고, 그 뜻을 제가 잘 이렇게 언어 준비도 열심히 하면서 진정성 있게 전하고 싶어요.
네, 저는 청년부 17기 박혜정입니다. 처음에는 경험도 많이 없고 부족한 게 많았던 저를 보니까 리더라는 자리는 안 어울릴 것 같다 생각이 들었는데, 뭔가 서기라면 이제 어떻게든 좀 노력을 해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곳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그 이후에 사역을 잘 감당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옆에서 서포트도 하고 그냥 그런 부수적인 역할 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맡은 파트는 이제 디퓨저 만들기라는 파트인데, 그냥 아무렇지 않게 보이지만 계속 그 자리에서 그냥 계속 꾸준하게 냄새를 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저희 선교팀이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도 비록 이제 저희가 자리는 떴지만 저희가 전한 복음은 그 가정 가운데 흘러 넘치게 될 수 있게끔 이라는 의미를 부여해서 디퓨저라는 걸 생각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졸업하는 혜광고 3학년 심승욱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한번 가보자 이런 마음으로 가는 거였는데 이 모임을 하다 보니까 조금씩 약간 목적이 뚜렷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우리가 단기 선교지만 좀 더 뭐라 해야 되지? 복음을 전한다는 그런 목적으로 가는 느낌.
네. 일종의 도움닫기? 도움닫기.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게 조금 신앙이 성장한다고 느꼈는데 또 이렇게 약간 굴곡이 좀 있었는데 그걸 계기로 조금 더 성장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도움닫기라 생각했습니다. 네. 우리가 모임을 하기 위해 이렇게 딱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그때부터 약간 아, 따뜻함? 이런 게 느껴지거든요. 되게 이래서 한 팀이라는 게 되게 그런 의미에서 좀 느껴지네요.
네, BCBM 구덕교회 청년부 90학번 김동현입니다. 제가 이 교회 온 지 5년인가? 4년 만에 2015년도에 갔다 왔죠. 저는 처음으로 갔던 게 이제 미얀마를 갔다 왔습니다. 뭐 전에도 이야기했던 건데 뭐 다 기억이 남긴 남는데요. 끌로교회가 가장 좋았을 거예요. 끌로교회에 가서 같이 뭐 우리가 뭐 크게 뭘 한 건 아니지만 같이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했던 게 너무 좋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한다는 자체가 너무 전쟁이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찬양을 하면서 너무 전투적이었어. 그게 너무 인상에 남았던 게 저한테는 큰 그거였습니다. 그냥 그게 자체가 좋았어. 그렇게 같이 땅밟기를 하면서 미얀마 사람들을 만나면서 말은 안 되지만 몸짓으로 행동을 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게 그 자체가 좋았어요. 땅밟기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 이렇게 외지고 힘든 지역인데도 우리가 이렇게 땅을 밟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땅을 밟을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 좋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만드신 그 창조물이 되게 이렇게 이쁘다는 걸, 아름다운 걸 그때 느꼈고, 그리고 물론 우리나라도 이쁘지만 그 속에서 때묻지 않은, 개발하지 않은 곳에서 그런 걸 느낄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턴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사람이 뭘 할 때 힘들어하지만 그 힘듦을 또 극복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될 수도 있고요. 저는 그렇게 가서 사람한테 상처받지 말자. 그냥 안아줄 수 있는 그런 포용력을 가지고 사람한테 상처받지 않고 그 속에서 은혜 받으러 갔고 복음 전하기로 위해 갔는데 사람한테 상처받고 힘들어하면 그게 가장 어떻게 보면 저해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람한테 상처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청년구덕 022 장윤창이라고 합니다. 첫 선교 2003년 여름 대학교 1학년이었는데 그때 몽골에 갔었어요. 울란바타르 지역하고 그리고 저기 기차를 타고 한 10시간, 12시간 간 생샹드라고 하는 사막의 입구에 있는 조그마한 도시였는데 사막이었어요. 그래서 정홍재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의 사역을 이제 도와서 함께 동역했었습니다. 힘들었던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다 그냥 좋았어요. 굳이 뭐 힘들었다 그러면 뭔가 좀 답답한 게 있었죠. 말이 잘 안 통해서 내가 너무 막 해주고 싶은 얘기도 많고 뭔가 같이 이렇게 얘기 나누면서 뭔가 교감하고 싶은데 이 친구가 이걸 알았으면 좋겠는데 모르니까 너무 막 억울하고 <laughs> 막 분하고 막 그런 것들이 좀 힘들었다면 힘들었지 다른 것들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냥 다 마냥 좋았어요. 내가 아는 이 기쁨을 너도 알았으면 좋겠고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를 너도 누렸으면 좋겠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기억에 남는 장소는 사실 단기 선교를 다녀와 본 분들은 다 공감하겠지만 기억에 남지 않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모든 내가 밟았던 땅들이 다 생생하게 기억나고 근데 사실 어떤 특정한 장소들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것들 중에 하나가 거기서 만난 아이들의 눈동자, 그 초롱초롱한 눈망울이 너무너무 순수했던 그 아이들의 눈동자들이 제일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에 어디든 가고 싶고 그냥 굉장히 개인적으로 이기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미얀마 빠뚜뻥 마을 같은 경우는 그리워요. 내 마음에 항상 비주로 남아있는 곳이라서 그냥 한번 가보고 싶다가 아니라 그냥 계속 제 마음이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선교란 이 질문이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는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가장 청년이 된 곳이라고 생각해요. 야성적인 신앙을 <laughs> 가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내가 청년이 아니라 하더라도 그곳에 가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청년의 열정으로 순수하게 돌아갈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글쎄요, 제가 조언을 할 위치는 아닌 것 같은데 사역에 집중하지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라 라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사역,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 실제로 진짜 요즘 말로 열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내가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좀 하나님한테 집중하고 하나님이 충분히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구덕교회를 통해 캄보디아 땅 가운데에 이루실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단기선교팀이 성령으로 하나 되어 사랑하며 사역하길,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길, 보내신 캄보디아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외치며 예배하길, 온전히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영광받길, 주님만 드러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복음의 씨앗을 심고 오는 단기선교팀이 되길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해광고등학교 3학년 심승욱입니다.
더 크게 해야 돼. 더 크게. 더 크게 해야 돼. 더 크게 해야 돼. 역시 문성민 씨 고식. 문성민 씨 생각난다.
아, 생각보다 웃기다.
해광고등학교 3학년 그냥 졸업한다.
이번에 졸업하는 다시.
어디 졸업하는?
그냥 해갖고 해라.
섭섭할 때.
끝! 끝. 끝.